안녕 친구들, 다람쥐예요. 이번 시간에는 벽수귀, 흑진귀, 팬텀 토르소를 승급시켜 보려고 합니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공격력을 갖추게 되는 승급 같이 해볼게요. 먼저 벽수귀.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린 벽수귀, 검은 물속에서 물놀이하자. 물만 있다면 어디든 나타날 수 있는 능력에 밑줄 쭉쭉. 사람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에 별표 땡땡.
귀염둥이 마스코트 벽수귀. 현재 41레벨인데요. 승급을 하면 레벨은 그대로, 공격력은 up! 자, 벽수귀 밑에 있는 보라색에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과 옆에 승급이라는 글씨 보이시죠? 자, 눌러볼게요. 고스트 승급! 승급 시 포인트 플러스 1000 획득, 귀신 강화 가능. 현재 공격력 2252인 벽수귀를 승급을 하게 되면 3632로 무려 1400 정도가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자, 근데 그냥 해주는 거 아니에요. 보라색 모양의 승급 영혼석이 100개, 100개나 필요하다는 거. 자, 저는 승급 영혼석이 한 2000개 정도 있을까요? 자, 승급 시켜볼게요. 승급을 하게 되면 공격력의 색깔이 보라색, 핑크색, 옅은 이런 색으로 변합니다. 그럼 승급이 된 거예요. 자, 확인. 그 다음엔 강화를 할 수 있는데 강화는 제가 못해요. 왜냐면 필요한 고스트 소울이 없거든요. 두 번째, 자, 흑진귀로 넘어갈게요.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흑진귀. 내 머릿결 어때? 죽이지?
머리카락 안에 숨을 수 있는 능력에 밑줄 쭉쭉. 검은 머리카락을 자유자재로 조종하며 싸울 수 있는 능력에 별표 땡땡.
자, 머리카락이 아니 웬만한 무쇠 주먹보다 더 세. 흑진귀입니다. 현재 37레벨이고요. 승급 시켜볼게요. 자, 흑진귀 밑에 있는 보라색 보석 승급이라고 써져 있는 글씨 한번 눌러볼게요. 고스트 승급. 자, 지금 현재 파란색의 글씨로 써져 있는 흑진귀의 공격력은 458. 하지만 승급을 하게 되면 4132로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가요. 한 1700 조금 안 되네요. 자, 아까와 똑같이 승급시 포인트는 1000 획득, 그리고 귀신 강화가 되고요. 자, 승급 영혼석 100개 소모해서 승급합니다. 자, 눌러줄게요. 승급 완료. 자, 그냥 B급이었는데 보라색 B급으로 바뀌면서 흑진귀가 승급되었습니다. 자, 나가서 세 번째 우리 팬텀 토르소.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팬텀토르소, 네 발밑의 그림자.
검은 그림자를 조정할 수 있는 능력에 밑줄 쭉쭉. 그림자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나타날 수 있는 능력엔 별표 땡땡.
자, 팬텀토르소 마찬가지로 41레벨 벽수귀랑 똑같은데요. 승급 버튼 눌러서 승급 한번 해볼게요. 고스트 승급 2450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 팬텀 토르소를 승급하게 되면 3770의 공격력으로 약 1300 조금 안되게 강화됩니다. 자, 승급시 포인트 1000포인트 획득, 그리고 귀신 강화 가능. 승급 영혼석 100개 소모해서 승급할게요. 승급 완료! 자, C 등급이라는 그 마크도 무지개로 변했죠. 자, 팬텀토르소 포인트 1000 획득. 자, 이렇게 모두 벽수귀, 흑진귀, 팬텀 토르소를 승급했습니다. 승급한 이 귀신들은 마크가 무지개처럼 테두리가 색깔이 변하죠. 자, 승급 영혼석이 있는 친구들은 승급해서 좀 더 강화된 귀신들과 적을 물리쳐 보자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다람쥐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거 아시죠?